이구아나 감도 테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. 일 번 카메라는 에이치디 에스디아이 파나소닉 센서, 이 번은 다크이구아나, 삼 번이 슈퍼 이구아나입니다. 지금 테스트는 그 어둠의 조건, 그러니까 상자 안에 카메라를 집어넣어서 완전 밀실을 만든 후 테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. 자, 상자 한번 보여주세요. 가져와 보세요. 자, 상자 안에 이 칼라, 칼라로 된 그 스티커를 붙여놓고 안이 카메라를 집어넣은 다음에 안에가 얼마나 깨끗해 보이는지, 잘 보이는지 테스트를 하겠습니다. 이 상자는 꽤 길어요. 이 안에다 카메라를 집어넣을 예정입니다. 자, 파나소닉 카메라부터 좀 넣어주시겠어요? 파나소닉 센서 카메라를. 자, 일 번에다, 일 번, 일 번에 카메라를 집어넣습니다. 지금 집어넣고 뚜껑을 닫았어요. 일 번 켜주세요. 자, 일 번은 이렇게 까맣게 나옵니다. 자, 이제 이 번 다크이구아나 넣어주세요. 자, 이 번, 이 번 넣을게요. 자, 이 번 집어넣습니다. 네. 자, 이 번 키워주세요. 자, 이 번은 안에가 노이즈는 끼지만 안에 칼라가 좀 희미하게 보이죠? 자, 뚜껑을 닫아놨습니다. 테이프도 아래쪽 막아놨고, 자, 이렇게 막아놨고요. 자, 빼, 빼고 삼 번 테스트 해볼게요. 슈퍼 이구아나 테스트 하겠습니다. 다크 이구아나가 확실히 일반 카메라보다는 감도가 좋고요. 슈퍼 이구아나를 집어넣겠습니다. 삼 번 채널이고요. 자, 안에 집어넣습니다. 자, 자, 안에 칼라가 보이죠? 지금 뭐 희미하게라도 보이고요. 자, 이게 슈퍼 이구아나입니다. 그래서 지금 색깔이 빨간색하고 표현이 잘 되고 있죠? 이 안에는 완전 밀실입니다. 예. 안쪽에도 보시면.